모녀덱이거든?
엄마, 조금만 더 기다려줘요.
렌이거든요. 어! 순간적으로 바뀌어가지고, 이, 바뀌어서. 공덱은, 어, 좀 할만하고, 어, 불사랑 분노도 차고 있습니다.
다음 목표로 이동한다.
어, 여기서부터 슬슬 데미지 들어오네요. 몇 단계죠? 이십육 단계.
나를 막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루디 잡고 링크 지금 쓰면
끝나지 않아.
멜키르를 잡아도 괜찮을 것 같네요. 상, 상황에 맞춰가지고 해제를 지금 써버리면 되잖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아, 그리고 이거 루디 멍하게 때리는 것보다 멜키르 빨리 잡아버리면 되잖아. 음.
적의 저항은 없습니다.
오토 풀고 여기서 쓰고 그 다음 멜키르 잡고 가면 중간에 모아놓고 침묵 좀 빠져주고요. 조졌네요. 결장 만약 실시간이었으면 <laughs> 예전에 미벨 있었을 때 어, 계속 도망가고 했었으면. 아, 네, 요게 조금 많이 힘들다고 말씀을 많이 하셨습니다. 얼마나 힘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한 번 더 또 해보면 되는 거니까. 이사수가 좋더라고요. 어.
나의 힘은 이 정도로 끝나지 않아.
지금 뭐 안정권에 들어갔는데 카린만 안 죽으면 무난해질 것 같긴 하거든요.
모든 이에게 엘리나의 빛이.
음, 밍을 빨리 잡으면 밍 스킬 때문에 좀 빡센 게 있어가지고 저는 세이는 방금 먼저 하고 왔습니다. 어, 그리고 연희덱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래서 터지는 거라서. 어, 이거 이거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제일 좋아요. 괜찮은데?
잘 자렴. 자장가를 들려줄게.
음, 요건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어, 이거 반사딜이 죽은 거거든요.
잘 자렴. 자장가를 들려줄게.
음, 저 루디부터 잡아야 돼.
잘 자렴. 자장가를 들려줄게.
도망가자. 우리 샤이 도망가자. 어, 루디로 해서 깼는데 이거는 분노가 두 파츠가 있었기 때문에 또 할 수도 있는 거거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대로 다 맞게 하고 그 다음에 속박 걸리게 하고 세이나 어, 지금 분노 링크 걸렸고요. 도발만 어떻게 하면 지금 분노 불사 다 안 쓴 상태입니다. 민까지 날라갔고요. 루키가 어, 요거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이제는 궁극기가 계속 돌아갈 거예요. 요 조합으로 해보시는 건 어떠십니까?
어, 지금 이제, 어, 상태 이상 해제를 써주고요. 네, 요렇게, 어, 여러분들 이 정도라고 하면 좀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요렇게 해서, 어, 스테이를 한번 해봤고요. 괜찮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어, 불사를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불사랑 부활이 없으면, 어, 못 깨는 것이냐 라고 해서 요까지도 한번 해볼게요. 물론 또 힘들 수는 있어요. 힘들 수는 있는데 최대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게 좋기 때문에, 어, 해서 지금 루디, 그 다음에 클레어, 다음에는 샤이, 그 다음 루키. 루키도 은근히 결장 세팅인 게 뭐냐면 스킬 자체가 공속 감소, 그 다음에 이제 속박 효과, 그 다음에 밀어, 밀쳐냄 효과. 그러니까 클레어의 속박 효과도 또 있어요. 그래서 은근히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언제든지 펫을 좀 쓸, 어, 즉결이 됐었네요. 요렇게 했을 때는 세인이랑 밍을 좀 전반적으로 할 수 있게, 이렇게 위험할 때는, 어, 펫 써주시고, 이제는 이제 돌아가게 되면 할만하지요. 세인, 세인, 속박하고. 네, 어, 여, 여, 여러분들 지금 분노 부활 없이 진행을 하는 겁니다. 우리 전설에, 어, 무한 엔진덱 있지 않겠습니까? 연희가 없으셔도 충분히 가능하시고 분노가 없으셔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딱 오른쪽으로 한번 빼주는, 음, 그런 컷만 해주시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 네, 되게 스펙이나 따라서 조금 힘들 수는 있긴 하겠지만 루디 궁극기가 돌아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무한으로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상태 해제를 할 수 있는 애랑 클레어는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속박 때문에 좀 안전하게 하는 게 있거든. 그리고 얘도 속박이 있기 때문에. 어, 세레나까지 한번 가볼까요? 어, 하시면 네, 뭐 어쩔 수 있나요? 가보겠습니다.
이 정도로 끝나지 않. 샷!
혹시 모르니까 지금 쓸게요.
벌레를 잡는 것처럼 즐겁군.
어, 네, 여러분들 링크도 발동이 되기 때문에 좀 더 더 단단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네, 요거까지 하시면 여러분들 뭐 이거로 못 깬다 이렇게 말씀을, 뭐 클리어가 없어서 못 깬다, 분노가 없어서 못 깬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 네, 충분히 깨실 수가 있으실 것 같거든요. 요거네요. 이거는 왼쪽 루디부터 잡아주시고 상태 해제가 없이도 어차피 어, 이 체제가 완성이 되면 죽밥들이니까. 네, 그럼 발데르 패스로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여기서 더 뺄까요? 뭘 더 뺄까? 근데 루디를 빼는 거는 네, 어, 지금 요 방식으로 깨, 못 깨셨던 분이 깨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핵심은 뭐냐면 시작하자마자 전열이 스킬을 다 맞게
나의 힘은 이 정도로 끝나지 않아.
어, 공격으로 하고 있고 어, 됐습니다. 끝났어. 어, 네, 지금 발데르로 하고 있고요. 혹시 모르니까 지금 패 썼습니다. 저거 저 스킬만 조심하면 돼요. 지금 발데르로도 깼습니다, 여러분들. 자,
난 지지 않아.
지금 접속 안 되시는 분들이 있으셔가지고 그게 지금 좀 문제가 되죠. 근데 어, 됐어 됐어. 이제 되거든. 얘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세인을 잡아야 되거든. 근데 위치가 세인을 때리면 조금 애들이 위험한 위치라서. 어, 두 개 다 잡혔죠?
어, 네, 요렇게 해서 마무리 됐나요? 아, 네, 어, 여러분들 생 분노 없이는 안 했지만 그래도 이제 분노 하나는 다들 가져가시잖아요. 그래서 일반으로도 깼습니다. 그리고 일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잠재력을 하나도 안 찍어서 어, 조금 힘들게 했다라는 거를 좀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들 요래, 요랬습니다. 어. 처음에 아까 보셨던 분들은 다 아실 거고요. 처음에 시작하실 때 약간의 범위를 벗어나는 개념으로 좀 해주시면 좋긴 해요. 이걸 했을 때 특히나 이제 지원형을 때리기 때문에 지원형을 자꾸 뒤쪽으로 가면 제일 좋습니다. 지금은 맞고 분노가 있었기 때문에 그냥 진행을 한 거고요. 아직까지는 패턴이 좀 미숙했죠. 그만큼 분노가 있으면 좀 어, 수월하게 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힐 넣고 보호막 넣고, 이거는 그냥 이제 어, 결장덱으로 그냥 하니까 깨지던데요 라고 하셨던 분들은 보통 분노랑 부활이랑 이런 걸 활용해가지고 그냥 원활히 깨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이렇게 했을 때는 마스터린 방어로 진행을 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전부 다 다 살아나거든요. 풀피로. 어, 그런 것까지 감안하고, 클리어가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네 명 각도만 잘 맞춰서 쓴다라고 하면 이렇게 아무것도 못하게 할 수 있어가지고 깔끔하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클리어가 있으시면 이거 상태 해제도 그렇고 링크가 들어가게 되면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잖아요. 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태 해제를 조금 하고 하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결장덱 비슷하게 하고 나머지 하나 루디를 빼고 그 다음에 이제 카린을 넣어서 진행한 거고, 카린을 넣어서, 카린을 넣으면 좋은 게 뭐냐면 지금 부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설사 터진다고 하더라도 어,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지요. 죽어도 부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클리어가 살아나고요. 이런 식으로 첫 번째 클리어를 했습니다. 두 번째 게임 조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작하자마자 어, 이렇게 직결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한 명을 땡기게 되면 전열 빼고는 다 이쪽으로 오거든요. 이거를 이용해서 어, 루디가 다 맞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거기다 이제 어, 지금 데미지 자체가 좀 데미, 데미지가 나, 많이 나오잖아요. 데미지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빠르게 어, 이렇게 세인이나 붙은 것들을 처리할 수가 있고, 링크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궁극기가 돌아가게 되면 그냥 안전하게 할 수가 있죠. 요렇게 깨시는 분들이 어, 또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연이나 뭐 클리어가 없으면 어떡하나요? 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다른 조합을 또 짜봤습니다. 의외로 루키의 스킬 구성 자체가 결장의 특화가 좀 되어 있거든요. 공이속을 늦추고 그 다음에 속박을 하고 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한 명을 땡겨가지고 어, 지금부터 보시게 되면 땡기니까 이제 세인이 인식 범위 밖에서 그냥 루디를 때려버리잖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진행하는 겁니다.
안전하게 이렇게 하고, 루키샤이는 이제 궁극기 돌아가게 되면 루디가 무한궁이 돌아가기 때문에 편하게 할 수가 있고요. 이거는 첫 번째 전열이 버티냐 버티지 못하냐에 따라 가지고 mastery를 조절해 주시면 좋고요. 링크가 들어가게 되면 웬만하면 안 눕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어, 좀 조심하셔야 될 것은 이제 점플루디가 스킬 쓰는 것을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점플루디가 보는 방향에서 최대한 좀 떨어지게 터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루디의 궁극기가 있으면 좀 다행이긴 한데 조심히 조심히 하시게 되면 충분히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게 뭐냐면 어 이거 분노 있어서 깬 거 아니냐 라고 해가지고 분노 없이 깨는 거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 해서 바로 깼지요? 분노랑 상관이 없어요. 분노랑 상관이 없고요. 다음에는 그러면 이제 클레어 없으면 어떡하냐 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클레어 빼고 세레나 넣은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클레어가 없다고 해도 세레나 넣으면 세레나 나름의 장점이 있거든요. 힐이 어느 정도 더 추가가 됐고 이제 스킬들이 빨리빨리 돌아가기 때문에 링크가 더 받쳐주는 거예요. 더 안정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어그로를 받으면 그냥 조금 달리시게 되면 어차피 루디궁만 나오게 되면 충분히 우리가 할 수가 있잖아요. 다만 이제 밍이 어, 때리게 되면 이제 루디궁을 못 쓰는 그런 상황을 좀 조심하셔야 되고, 결과적으로 루디궁만 한번 돌아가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아시는 무한 엔진 덱이 굴러, 굴러가게 되고 그에 있어서는 상관이 없습니다. 세인이 누굴 보든 간에. 네, 요렇게 해가지고 세레나를 넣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클리어 영상인데요. 펫이 그러면 전설 펫이라서 깬 거 아니냐라고 하, 해가지고 지금 발데르 펫으로 깬 것을 보여드린 거고, 어, 그러면 루디 없으면 어떻게 하냐라고 하셔가지고 이제 에반을 넣었을 때는 지금 탱이 좀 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잠재력을 아예 찍지 않았었거든요. 그래서 어, 그 부분을 보완을 하려고 분노를 끼워줬습니다. 왜냐하면 일주일 후면 여러분들이 무조건 분노 한 개는 가지고 시작을 하거든요. 장비는 끝난 다음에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분노를 해가지고 한번 버티는 거고, 이거는 잠재력을 찍으시면 해결이 되는 문제고요. 어, 이렇게 에반을 했을 때에 조심하셔야 될 점은 뭐냐면 어, 이 에반이 이 안쪽으로 들어오면 안 돼요. 왜냐하면 아군 전체 보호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버티고 있고 아슬아슬하게 버티죠. 계속 계속 넘어집니다. 세인이랑 밍을 최대한 하고 이런 식으로 안 하고 좀 바깥쪽으로 이 점프 루디가 이제 스킬이 돌아가는 것 자체가 이, 이 바깥쪽에 애들이 안 맞게 안쪽으로 조금 무빙을 해줘야 됩니다. 클리어가 있었다라고 하면 아까 전처럼 좀 더 원활하게 갈 것 같고요. 지금 최대한의 최저의 스펙을 가지고 보여드리는 거라서 이렇게 진행함이 어, 있음을 좀 이해해 주시고요. 분노 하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일주일 후에는 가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끝까지 해서 클리어를 했습니다. 어, 다양한 이제 조건을 보려고 케이드, 일반 케이드, 희귀 케이드도 해봤긴 했지만 어, 분노 부활이 조금 더 있었다라고 하면 충분히 클리어 가능할 것 같은데 그거는 조금 더 힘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진행을 하지 않았고요. 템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에반의 템이고요. 레벨의 차이도 있겠지만 잠재력의 차이가 좀 커요. 어, 잠재력이 저는 에반을 하나도 안 찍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 보충하려고 분노를 끼워준 거고요. 다음은 루키의 템입니다. 루키의 템이고 그 다음에는 세레나의 템입니다. 공격템. 그리고 샤이의 템 같은 경우에는 공속템이고요. 이렇게 해서 진행을 했습니다.